세 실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짐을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우리가 이용할 거는 사이값 정리인데요. 우선 사이값 정리는 닫힌 구간 A부터 B까지 여기에서 연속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실근을 판단할 때는요, 에프에이와 에프비의 부호가 서로 달라야 됩니다. 곱했을 때 영보다 작아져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X축이 있고요. A부터 B까지 이렇게 있을 때 얘네 둘의 부호가 다르다는 거는 한쪽이 X축 아래쪽에서 시작을 한다면 다른 하나는 X축 위쪽에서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연속이어야 되니까 얘네가 끊어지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자, 지금은 선생님이 X축을 세 번 통과하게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벌써 실근을 세 개를 가졌어요. 근데 여기서 적어도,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요게 사이값 정리인데 그건 왜냐면 최소한 여기 있는 음수 쪽에서 양수 쪽으로 가려면 무조건 최소한 한 번은 이렇게 X축을 통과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시키게 되면 이렇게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쓸 거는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곱했을 때 영보다 작다. 그건 뭐라고요? 에프에이랑 에프비의 부호가 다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넘어와서요. 얘는 식이 복잡해 보여도 어차피 이 차 방정식이에요. 그래서 이쪽을 이 차 함수를 놓을 거기 때문에 얘를 부르기 편하게 에프엑스라고 놓을 거고요. 지금 A, B, C로 나뉘어 있으니까 에프에이 값, 에프비의 값, 에프씨의 값을 체크해 볼 거예요. 또 우리가 쉽게 판단할 수 있게 X축을 놓은 다음에 자, 여기 크기도 나와 있죠. A가 가장 작고요. 그 다음 B고요. 그 다음 C가 됩니다. 자, 요렇게 체크까지 해놨어요. 그리고 우리가 점을요. 에프에이 값이 영보다 크면 그냥 요 라인, 요 라인 위쪽에 찍어줄 거고요. 영보다 작으면 아래쪽에 점을 찍어볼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런 식으로 체크를 해놓을게요. 그럼 우선 사이값 정리를 적용하려면 아까 처음에 뭐라고 했죠? 요 구간 안에서 연속이 되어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 좌변은요, 이 차 방정식이었으니까 얘는 이 차 함수고요. 다항함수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니까 연속 조건은 만족이 됐죠. 그래서 에프에이를 먼저 체크해 볼게요. 에프에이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갖고 있으면 얘네를 영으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인수로 갖고 있는 애들은 영이 될 거고, 요 x 자리에 a를 대입하게 되면 에이 마이너스 비 곱하기 에이 마이너스 씨가 되는 거죠. 자, 근데 누가 가장 작냐면 A가 가장 작아요. 작은 거에서 큰 것들을 뺐으니까 얘도 마이너스가 되고 얘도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둘이 곱하면 영보다 커지게 되겠죠. 다시 이쪽에서는 아, 영보다 크니까 X축 위쪽에 점을 찍어줄 거고요. 그 다음 에프비도 마찬가지로 엑스 마이너스 비를 인수로 갖고 있으면 얘네를 전부 다 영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요 X자리에 B를 대입하게 되면 비 마이너스 씨 곱하기 비 마이너스 에이가 될 거고요.
B 마이너스 A. 자, 여기서 C가 더 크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가 될 거고 뒤에 있는 거는 B가 더 크니까 플러스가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를 곱하면 얘는 영보다 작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B일 때는 X축 아래쪽에 이렇게 점을 찍어주고요. 마지막 C는 에프씨는 엑스 마이너스 C를 갖고 있으면 영을 만드니까 이렇게 없앨 수 있고요. X자리에 C를 대입하면 C 마이너스 A 그리고 C 마이너스 B라고 놓을 수 있고, 자, 이때는 C가 둘, A, B보다 크죠? 그러니까 여기도 플러스, 여기도 플러스가 되니까 다시 영보다 커지게 됩니다. 그럼 이 위쪽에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자, 요거는 이 차 함수예요. 이 차 함수면서 A일 때 양수, B일 때 음수, C일 때 양수가 됐다는 거는 얘는 벌써 이런 식으로 아래로 볼록한 모양이 된 거나 마찬가지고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정확하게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사이값 정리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짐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